안녕하세요. 야미일상 장돌 선생입니다. 예, 저는 지금 4호선 전철을 타고 소래포구를 가고 있습니다. 이제 완연히 그 김장철이죠. 아마 다음 주에 하시는 분들이 꽤 많을 걸로 생각이 되는데요. 예, 그래서 김장용 생새우와 젓갈류를 소개하고요. 요즘 제철 수산물인 갑오징어, 복어, 장어 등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세 마리 10,000원이야.
이건 좀 작은 거.
제일 작은 거. 여러 두 마리 10,000원이야.
어이구. 어이구. 네, 갓 잡아온 그 낙지들이라 아주 그 활발하게 움직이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
5개 2만 원이야. 얘는 한 마리 5,000원.
펄떡이는 새우들, 요거로 김장하면 맛이 나겠죠. 네, 난전 바닥에 완전히 그 검정색으로 그 뭐 수채화를 그린 것 같습니다.
뭐 튀겨 먹는다고 그냥 사고.
자, 얘는 두 마리 10,000원입니다. 이 옥이니. 다섯 마리 2만 원. 네. 자, 세 마리 2만 원. 오셔봐요. 저희 신랑님들이 잡습니다.
그래?
네, 저희는 팔고.
그렇고. 현중어?
네, 배 이름이에요. 네, 다 적혀져 있을 거예요. 우리는 뱃사람들이 다 하는 거니까.
아, 그래?
네, 여기는 다 선원들이에요. 다 선장들, 배 있는 사람들. 다 두 마리 10,000원, 다섯 마리 2만 원씩이요.
네, 보시는 것처럼 빨판이 아주 하얗고 또 그 다리가 아주 그 가느다란 게 국산 즉 자연산임에 아마 틀림이 없는 것 같습니다.
싱싱하니 좋죠.
다섯 마리 2만 원씩.
예, 그 쭈꾸미 보따리를 풀어놓는 아주머니. 지금 뭐 쭈꾸미들이 아주 그 난리가 났습니다. 내가 갈 길은 어딘가 아주 아우성을 피는 것 같죠.
100g 못 팔지.
요만큼이야, 1kg. 쭈꾸미요, 쭈꾸미가 연하고 맛있어, 요새. 부드럽고. 25,000원 지금 거 들어가셔. 이렇게 좋아.
물 만난 쭈꾸미들 아주 신났습니다.
네, 겨울철 보양식 장어가 선을 보이고 있는데요. 아, 예, 아주 활발히 움직이는 게, 자, 이런 거 이제 좀 사가지고 가셔서 가족과 함께 드시면 겨울철 한번 무난히 보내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
자,
뼈도 맛있어요. 뼈도.
이거 어떻게 파시는 거예요?
2만 원, 25,000원이요.
난리 났네, 난리 났어, 얘네들. 이거 우럭 어떻게 파세요?
25,000원인데 그냥 2만 원에 갖고.
그냥 키로 2만 원씩 갖고
알았어.
만 원, 만 원. 얘는 3만 원.
아, 좀 큰 거. 새우가 좋아.
네, 오늘 키로에 15,000원.
새우가 너무 좋다. 예.
4kg에 6만 원. 드릴까요? 새우 좋아요. 깨끗하고. 1kg 15,000원. 달아볼게요. 저게 1kg야? 이게 1kg. 지금 400g 나가는데 200g 더 드렸어. 이게 1kg. 2kg 드릴까? 배추가 많으면 좀 더 하시고.
10포기면 몇 킬로?
10포기면 1kg. 10포기에 1kg씩 넣으시면 돼. 요거만 드려? 몇 포기 배추 방금? 15,000원에 다 똑같아, 이 마당에. 15,000원. 2kg 드려? 3kg. 3kg인데 좀 더 드릴게요, 어머니. 3kg. 3kg에 45,000원. 응? 새우 좋아. 다 오늘 들어온 거예요, 어머니.
근데 여기는 왜 5,000원 싸? 저쪽 거보다 비싸게 되고
잠깐만요. 예. 어머니 드릴까요?
네, 오늘 와본 이 생새우는 진짜 아주 깨끗하고, 예, 보기에 아주 좋은 것이 아주 좋은 새우인 것 같습니다.
사가지고 가셔요. 새우 좋아요. 45,000원. 어머니 드려?
티끌 하나 없는 것이, 요거로 이제 김장을 담그시면 더욱 맛이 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오셔요? 새우가 좋잖아요. 오셔요. 몇 포기예요, 배추가?
네, 소금물에 한번 한두 번 씻어서 사용하시면 더욱 좋겠죠.
2kg만 드려요. 2kg인데 어머니도 좀 더 드리고.
복어도 나왔구나. 이거 어떻게?
복어 키로에 2만 원.
뭐?
복어는 오징어는 지금 철이라.
아,
언니야 이거 뭐야? 그 언니야 잘 보고 뛰어. 이거 뭐야? 손질 안 될 것도 넣어놓으면 어떡해. 그리고 이거는 2만 원.
음, 예,
저 끝에 한 줄 있죠.
예,
저거만 3만 원. 크기에
음.
크기 차이 오빠.
이건 복어는 어떻게 먹어야 맛나게 먹을 수 있는 거예요?
그 하얀 색깔 지리탕 있죠 오빠.
지리탕? 아, 그냥 멀건하게.
쉽게 얘기하면
음,
고춧가루 없는 우럭 매운탕이라고 생각하면 돼.
아, 그렇군.
예. 고춧가루 없는 매운탕.
음, 음, 음,
그래서 미나리하고
음.
이 복어랑 미나리가 궁합이 좋거든요.
아, 아, 예.
피를 맑게 하고 이건 또 해독작용에 있어 간에 좋아.
음, 음, 아, 예.
그래서 숙취로 복매운탕 많이 먹잖아요. 간 해독에 좋으니까. 그래서 미나리 하얗게 끓여갖고 소금으로 간하던가 아니면 새우젓 으로 간해도 맛있어요.
예, 예, 예. 아, 그래요?
시원하고.
음, 음, 예, 음,
쳐가지고 끓는 물에 살짝 담가가 빼가지고 숙회 해서 먹고, 오징어 다리는 조금 더 끓여가지고 이제 초장 찍어 먹는 거죠.
음, 숙회, 음, 음,
이렇게 있잖아.
예,
뭐 보통 이렇게 자르거든.
예,
요렇게 잘라.
음, 음,
요렇게 요렇게 자르면은 이렇게 되잖아.
음,
이렇게. 그럼 얘를 이렇게 빼.
음,
그러면 이제 요거 내장 이렇게 자르죠.
예,
내장을 잘라서 얘는 이제 손으로 이렇게 빼면 되고.
음, 음. 아, 쏙 빠지네, 이게.
이거는 살짝만 익혀도 익혀져요, 금방.
음,
뼈는 이렇게 누르면 빠지거든. 이렇게.
아하,
누르면 빠져요.
음,
이건 이제 끓이고 이건 좀 더 끓여야 돼.
음, 음, 음,
얘는 살집이 두껍다 보니까. 그래서 그 뭐냐 초장 찍어 먹고, 아니면은 이제 이렇게 잘라가지고 그 야채 넣고 고추장 넣고 볶아 먹어도 맛있고, 무국 끓여도 맛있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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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1년 중에 지금 갑오징어가 제일 연하고 부드러워요.
음.
그래서 손님들이
이건 어떻게 해요?
저는 이거 손님 더
어, 저 가재는 어떻게 파는 거예요? 음,
키로에.
이건 어떻게 먹는 거예요?
꽃게 마냥 똑같이 먹어. 꽃게 마냥.
쪄서?
쪄먹고 게장 다 돼요.
음,
꽃게 마냥 똑같아요. 10,000원이에요. 키로에.
어이,
2kg 주세요. 10,000원.
종자가 다른가요? 색깔이 좀 다르네?
큰 사이즈, 얘는 좀 작은 거.
아, 그럼 색깔도 바뀌는구나, 좀.
네, 그래서 경매가 얘가 더 잘 나와요.
음,
소주를 좀 잠길 정도로 붓고.
몰라.
이렇게 자작자작 붓고 한번 뒤집어줘야 돼, 중간에. 생새우는 또 이거 넣어야 될 거 아니야, 김밥.
근데 5월 달에는 맛있어서, 근데 6월 달에 사간 건 그게 그래.
아, 그거 좀 날라간 다음에 넣어야 돼.
그래서 내가 지금
그러니까 알코올기가 좀 날라간 다음에 넣어야지, 냉장고에다가. 밖에 놔뒀다가 바로 넣어버리면 안 돼.
정말 많이 있잖아. 근데 이거
이건 생새우를 집어넣어야 돼. 젓갈만 많이 넣으면 짜니까, 김치가.
아니 근데 지금은 이게 새우가 맛있는 그런가?
키로에 15,000원, 키로에. 네, 맛있어요, 이게.
6월 달치가 맛있더라고.
나 지금 김장에다가
아, 5월 달.
그거하고 비슷해.
조금만 살라 그러는데 15개
아, 그럼 2kg만 드릴까, 2kg?
이거 소금 이거 이따가 저녁에 갈 건데 얼음 넣어주세요.
아, 그냥 하는 거예요, 그냥. 얼음 넣어줄게, 얼음. 2kg만 줘. 2kg.
소금을 넣어 갖고 가서
소금 넣으면 짜서 김치 맛이 맛없어.
안 돼.
2kg.
그거 다 해도 너무 많아.
얼음을 넣어, 얼음을. 그럼 얼음 넣어서 갖고 와야 돼.
음.
다 저기 해가지고 저기 해야 되겠다.
이거 다 넣어. 이거 다 넣어.
달랑무에다가 넣어야 되겠다. 달랑무.
15,000원이에요.
물은 어떻게 파셔요?
한 근에 10,000원이에요.
음,
어떤가요?
명란.
요거 좋은 거는 한 근에 15,000원이에요.
음,
요거도 15,000원, 요런 거는 10,000원.
음.
저거 잘 드릴게요.
어휴, 육젓이라 하얀이 좋네.
네, 육젓에 살이 많습니다.
이거 어떻게 파시는 거예요?
얘는 키로에 3만 원이에요.
음, 음.
키로에 3만 원, 10,000원, 2만 원.
좀 드려볼까요, 아버님?
아, 이게 10,000원이에요? 네, 얘가 10,000원, 얘는 15,000원.
예, 그건 어떻게 파시는 거예요?
얘는 여기 통에 10,000원, 15,000원이에요. 지금 담고 있는 게 15,000원이에요.
꽤 많이 들어가네.
그럼 여기 게 더 좋아요. 그럼 어머님 새우젓.
어머니 국물?